전에 장애인 날에 장애인 단체에서 실시하는 맹인 체험을 한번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참 잠시 동안이었지만은 아무것도 볼 수 없다는 것이 얼마나 답답한 일인지, 거기다가 앞을 볼 수 없으니 앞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서 참 두려웠던 그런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저 한 20m 정도 걸어가는 동안에 가상 장애물에 부딪히기도 하고 또 턱에 걸려서 넘어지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그때 맹인들의 참 힘든 삶을 느끼며 작은 힘이나마 도우면서 살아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 맹인들을 더욱 힘들게 하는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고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평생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을 보지 못하고 답답하고 두려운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칠 약도 없고 의술도 없다는 것, 이것이 시력 장애인들을 더욱 힘들게 하는 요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맹인들의 눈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고치기 어려운 불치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그 어떤 약도 의술도 쓰지 않고 고쳐주셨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약도 없고 의술도 없는데 어떻게 주님은 그 맹인들의 눈을 뜨게 해 주셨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29절에 보니까 네 믿음대로 되라 선포하셨습니다. 즉 말씀 한마디로 고쳐주신 것입니다. 네 믿음대로 되라 하니까 그 맹인들이 눈을 떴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고칠 수 없는 장애, 약도 의술도 없는 그 장애, 그 맹인들, 그죠? 말씀 한마디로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니까 눈을 뜨게 됐다는 것입니다. 참 대단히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놀라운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그 놀라운 일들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오죠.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오직 믿음 하나만 보고 고쳐줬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맹인들은 어떠한 믿음을 가졌기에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이 불치의 장애 눈을 뜨게 하는 놀라운 역사를 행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의 두 맹인은 주님이 오신다는 말을 듣고 따라갔습니다. 사실 앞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주님이 오시는지 또 어디쯤 오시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맹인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눈을 뜨리라 하는 마음을 가지고 옆에 사람들에게 묻기도 하고 또 앞에 가는 사람들에게 붙잡기도 하고, 자, 주님이 지금 어디 갑니까 하면서 계속 짐작으로 주님을 따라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이 어디 계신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참 답답하죠. 어떻게 나아갈까? 여러분, 주님의 뜻을 알 수 없을 때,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디 계신지 알 수 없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믿음으로 나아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서 기도할 때 거기서 확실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맹인들은 주님이 어디쯤 오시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무작정 따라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맹인의 눈도 고치셨다는 소문을 이 맹인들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맹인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죠. 맹인들이 예수님을 따라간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목적이 뭡니까? 자기들의 눈을 떠보겠다는 바로 그 소망, 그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이지도 않는 예수님을 따라 나섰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맹인들은 주님께 가까이 가서 소리질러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맹인들은 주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부르면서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예수님은 다윗의 족보 가운데 태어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당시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목수 요셉의 아들로 부르더니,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나사렛 예수라고 부릅니다. 왜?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자라셨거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선생이나 랍비를, 그리고 선지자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많은 호칭들이 회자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맹인들은 예수님을 뭐라고 불러요? 다윗의 자손으로 부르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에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호칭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요? 이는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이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 가운데 오신다고 예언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치는 것, 그렇게 부르는 것은 뭐예요? 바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믿습니다 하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 부를 때 아버지라고 이렇게 부를 때 여러분, 아버지가 나를 낳아주신 걸 믿고 부르지 그 믿지 못하는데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요 라고 불렀다는 것은 이 맹인들에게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믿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는 그 믿음, 바로 그 믿음을 보시고 주님은 오늘 두 맹인의 눈을 보게 해 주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는 메시아이시기 때문에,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는 어떤 약이나 의술로도 할 수 없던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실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여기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됩니다. 예수님은 어떤 능력자이기 때문에 우리의 병을 고치시는 정도가 아니라 그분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병과 더 나아가서 정말 죽음의 문제까지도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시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메시아 그리스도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모든 병과 모든 죽음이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바로 죄로부터 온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메시아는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신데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분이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은 죄의 문제를 해결했고 우리가 죽음과 생명과 모든 질병과 고통과 괴로움의 문제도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를 그리스도이십니다 믿는 믿음을 갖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구하는 모든 것도 그 어느 것이라고 할지라도 넉넉히 응답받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받기 위해서는 믿음의 기도가 필요한데 그것은 응답됨을 믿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반드시 될 것이다, 이렇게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믿고 구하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을 제가 여러 번 설교를 하고 여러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정말 설교하지만은 그 중심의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시냐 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그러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기도를 능히 들어주신다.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그 믿음이 기적을 가져온 것입니다. 오늘 이 두 맹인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요 라고 불렀으므로 그 부른 그들의 믿음이 두 눈을 보게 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놀라운 기적들을 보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두 맹인은 소리쳐서 주님께 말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고쳐주소서, 눈을 뜨게 하소서. 그렇게 바로 자기들의 문제를 요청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맹인들은 불쌍히 여겨달라고 먼저 얘기합니다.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맹인들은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직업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왜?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남한테 구걸이나 하는, 그래서 거지입니다. 사도행전 3장에 나와 있는 앉은뱅이나 또 많은 맹인들, 그런 앉은뱅이들 다 마찬가지로 그들은 장애가 있기 때문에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저 남에게 구걸이라는 거짓 신세를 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천한 자들이요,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사람들이요, 사회적으로 버림받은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참 안타깝고 불쌍한 자들이었죠. 오늘 여러분, 그런데 이 맹인들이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하는 것은 자신들의 불쌍함을 어떻게 해요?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말하는 것. 나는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 될 만한 그런 상태입니다 라고 자기를 인정하는 거예요. 아, 난 잘났어. 나는 똑똑해. 아, 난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어. 그런 사람이 여러분 구할 필요도 없겠지만은 구할지라도 이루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맹인들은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것은 자신들이 불쌍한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예수님은 자신 이 맹인들처럼 비천한 자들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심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 맹인들은 예수님은 사랑의 주님이시다 이렇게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다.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무도 나를 돌아보지 못합니다. 나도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너무나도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나에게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말은 예수님은 사랑의 주님이시다. 불쌍히 베풀지 못할 자에게 불쌍히 여겨달라는 것처럼 헛된 일은 없을 것입니다. 불쌍히 여겨달라는 것은 주님은 나같이 비천한 자도 불쌍히 여기는 사랑이 무한하시는 주님이시다. 그렇게 오늘 맹인들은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는 거예요.
내가 주님께서 누누이 말씀하셨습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저런 미물이라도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일 거부냐. 이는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얼마나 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지를 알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돼요? 어떤 근거로 나가요? 없어서 기도하지만 여러분, 없어서 기도하는 것보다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나를 천하보다도 나를 갖다 귀하게 여기신다는 그 사랑, 나를 귀하게 여기시는 그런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가 있어야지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서 구하는 거예요. 주님 또 말씀하셨잖아요. 구하라 주실 것이요. 누가 자녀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줄 자가 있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자가 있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천부께서 구하는 자녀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 말씀 뭐예요? 내가 부모보다 더 너희를 사랑한다. 약속하신 거예요. 약속이에요, 약속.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한다. 여러분, 이 사랑에는 제약이나 조건이 없어요. 우리가 비록 부족할지라도, 우리가 비록 죄와 허물이 있을지라도 그래도 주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하신다. 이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고 구하게 되고 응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 어떤 처지에서도 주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아직도 나를 버리지 않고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주님께 나가는 거예요. 맹인들이 정말 불쌍히 여겨주소서. 나 같은 자도 사랑하신다는 그 믿음, 맹인들로 하여금 주님께 나아가게 했던 것입니다. 결국 주님은 그들의 그 믿음, 주님은 나같이 천한 자도 사랑하신다는 믿음을 보시고 구하는 것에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어떠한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 기도할 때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내가 지금 비록 부족할지라도 나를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놀라운 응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그리고 나서 그 맹인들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28절의 말씀에 보니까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은 맹인들에게 묻습니다. 믿느냐? 뭘 시험해요, 여러분들? 믿음을 시험하는 거예요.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믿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들에게 있어서 너 어떤 자격을 갖췄니? 어떤 조건을 갖췄니? 너 외모가 어떠니? 너 어떻게 그동안 어떻게 헌신했니? 이런 어떤 우리들의 삶이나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뭘 봐요? 믿음을 보는 거예요. 믿음을. 내가 믿느냐? 이렇게 믿느냐?
그러자 맹인들은 서슴없이 주여 그러하이다 대답합니다. 사실 눈을 뜨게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내가 능히 할 수 있겠느냐 물어보신 것입니다. 아무도 할 수 없지만 그러나 주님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고백입니다. 자녀들이 부모에게 필요한 것을 달라고 할 때 우리 부모는 능력이 안 돼. 그렇게 믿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부모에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기도도 들어주실 수 있을까? 의심하지 말고 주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무엇이든지 도와줄 수 있는 분이시다. 능히 해결해 주실 분이다. 믿는 믿음을 가지고 구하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맹인들은 어떤 믿음을 가졌어요, 여러분들? 바로 주님은 전능하신 주님이시다. 능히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하이다. 아멘입니다. 믿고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구할 때에 그들은 눈을 뜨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맹인들이 눈을 뜨게 되는 이 기적 무엇이 가지고 왔습니까? 바로 다름이 아니라 믿음이 가지고 온 것입니다. 믿음이 바로 이 기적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맹인들의 믿음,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 믿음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주님은 누구라 믿느냐 하는 것에 대한 질문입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이시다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나 같은 자도 사랑하신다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어떤 병도 어떤 장애도 능히 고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사랑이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도 이 맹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바로 이 믿음을 소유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떤 약도 어떤 의술도 눈을 뜨게 할 수 없는 안타까운 두 맹인, 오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으로부터 눈을 뜨게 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맹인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 불렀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또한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주님께서 그 믿음을 가지고 믿는 대로 될지어다 선포하심으로 그들의 눈을 뜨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우리 백향목교회 성도들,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해 주시고 이 맹인들의 믿음을 소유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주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